성매수로 불기소 처분을 받았는데 비자에 영향이 있을까요? 불기소 처분은 형사처벌을 받지 않았다는 의미이지만 해외 비자 심사에서는 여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. 특히 미국, 캐나다, 호주 등 주요국은 도덕적 결함 범죄에 대해 수사 전력만으로도 심사를 강화할 수 있으며 범죄 혐의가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비자 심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불기소 처분은 전과로는 남지 않지만 출입국 정보나 수사 기록을 통해 확인될 가능성이 있어 비자 신청 시 관련 사실을 숨기기보다는 불기소 처분서, 수사 경위 설명서 등 객관적 자료를 제출하고 사건의 경위, 무혐의 이유, 이후에 개선된 행실 등을 상세히 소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허위 진술은 비자 거부는 물론 향후 영구 입국 제한까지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정직하게 대응해야 하며 전문가 상담을 통해 사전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성매수로 불기소 처분을 받았는데 비자에 영향이 있을까요?